전문대를 졸업하고도 아르바이트만 하고 있는 스즈코. 어느 날 룸메이트를 구해 동거를 하기로 하는데 눈 떠보니 전과자가 되어 있었죠. 출소 후 그녀는 100만엔을 모으면 집을 떠나겠다고 선언하게 되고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떠나고자 결심합니다.
100万 円貯まったら出てい きます。 もう誰にも迷惑かけません。
처음은 바닷가 마을 작은 식당이었고 그곳에서 100만엔 모으기를 시작하죠. 더운 여름 열심히 일하던 스즈코는 100만엔을 모으게 되고 새로운 곳으로 다시 떠나게 됩니다. 다음 경유지는 깊은 산골 복숭아 과수원. 그곳에서도 100만엔을 모아 또 다른 곳으로 떠나려고 했죠. 하지만 적응해갈 때쯤 마을 사람들이 마을 홍보를 위해 스즈코에게 복숭아 아가씨가 되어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곤란해하던 스즈코는 자신이 전과자임을 밝히며 도망치듯 그 마을을 벗어나게 되죠.
私は無理なんです。前科があ るんです。
그 다음 경유지인 도쿄 근처 도시는 꽃집에서 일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대학생 나카지마를 만나죠. 친절하고 상냥하던 그는 스즈코의 모든 것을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그녀의 과거도 크게 개의치 않았죠. 꽃집에서도 100만엔을 거의 모아가던 스즈코는 다시 떠나기만 하면 되는데요. 스즈코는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새로운 곳으로의 여행을 계속하게 될까요? 이상 백만엔걸 스즈코였습니다.